안녕하세요. 은빛 마카롱 홀릭입니다. 이거 보시면 에이핑크 팬들은, 판다는 거의 에이핑크 로고라고 할 수 있는데, 로고는 로고 그리는 거 강좌할 건데, 먼저 구부정한 걸 그리고 줄을 긋고 A를 그려주고요. 틈 사이에 이거 길 거예요. 그럼 이쪽으로 P를 그려주시고, 조금 한 틈 사이에 I 그려주시고, 그 사이에 N, 그 다음에 K 그려주시면 돼요. 로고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자면 여기 에이핑크 로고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. 근데 지금 에이핑크 로고도 여러 개잖아요. 여기 에이핑크 로고. 아, 잘 안 보여요. 이게 에이핑크 요건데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좀 기다려볼게요. 아, 나는 요렇게만 하면 보일 거예요? 보였다. 이건데 로고가 제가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그린 건데, 아하, 요거를 조금 더 올려주는 거예요. 다시 그려볼게요. 네, 요렇게 그려주시면, 따라 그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게 방송 마치는 건데, 이번 방송은 1분 58초밖에 안 되고 2분 10초밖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에이핑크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